안녕하세요. 마음챙김입니다. 여러분, 오래된 친구일수록 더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다산 정약용은 나이가 들수록 친구는 쓸모없어진다라고 하셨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왜 정약용은 이런 말을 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왜 오래된 친구가 쓸모가 없어지는지, 왜 정약용이 그렇게 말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저와 함께 같이 정약용의 가르침에 대해 알아봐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가르침. 친구보다 가정에 충실하라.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이해는 더욱 깊어진다. 젊음의 날에는 친구들이 수없이 많고 그들과의 관계가 영원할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는 사람들이 변하고 관계도 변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인생의 긴 여정에서 평생 친구를 찾는 것은 마치 바다에서 한 방울의 물을 찾는 것과 같다. 드물고 소중하지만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는 할 수 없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은 스스로의 강인함과 독립성을 발견하게 되면서 친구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게 된다. 이는 친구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친구에 대한 정의와 기대가 변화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친구는 지나가는 계절과 같다. 그들과의 순간은 즐거웠을지라도 계절이 변하듯 사람들도 변하고 관계도 변한다. 이것은 인생의 자연스러운 일부이다. 어떤 친구들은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삶의 특정 단계에서만 우리와 함께한다. 시간이 흐름에 따라 인간은 깊은 안정과 의미 있는 연결을 추구하기 시작한다. 이러한 추구가 친구보다 가정이라는 항구에 더욱 가치를 두게 되는 것이다. 젊은 시절 우리는 모험을 추구하고 사회적인 교류를 통해 자아를 발견했다. 친구들은 이러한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들과의 즐거움, 대화, 그리고 경험들은 우리의 성장에 필수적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우리의 삶이 변함에 따라 가정은 친구보다 영속적인 안정과 사랑을 제공한다. 가정은 우리의 성장과 변화를 수용하고 우리가 겪는 삶의 모든 고난과 기쁨을 함께 나눈다. 인생이라는 폭풍의 바다에서 겪는 도전들을 생각해보면 친구보다 가정이 중요하다는 것은 명확해진다. 친구는 우리 삶의 일부분이지만 가정은 우리의 기초이자 뿌리다. 가정은 영속적인 사랑의 상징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잡기 때문이다. 평생 친구는 없다 는 말은 사람들의 관계가 변화하고 발전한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하며 때로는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된다. 친구들과의 관계가 약해질 수도 있고 그들은 더 이상 우리 삶의 중심이 아니다. 이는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결국 삶은 변화의 연속이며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변화한다. 그러니 친구들과의 관계를 줄이고 가정에 더 충실하라. 두 번째 가르침. 친구는 그저 친구일 뿐 탓하거나 아쉬워 마라. 친구는 해가 지는 들판과 같다. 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누리지만 결국 그 해는 지고 만다. 인생의 길에서 우리는 많은 친구를 만나며 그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은 마치 해질녘의 따스함 같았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각자의 길을 걷다 보면 그 해는 서서히 지고 어둠이 찾아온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된다. 친구는 그저 친구일 뿐 그들을 탓하거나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말이다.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책임 하에 펼쳐지는 이야기다. 우리는 서로의 삶에서 잠시 머물렀을 뿐 영원히 함께할 수는 없다. 친구에게 과도한 기대나 의존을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롭다. 모두 각자의 삶이 있고 그 삶이 우선이다. 친구는 우리 삶의 아름다운 부분이었지만 전부는 아니다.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며 그 길에서 친구를 만났을 뿐이다. 모든 만남과 이별은 인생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소중했던 순간들을 소중히 추억에 담고 각자의 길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다. 헤어질 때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겨두는 것이다. 세 번째 가르침. 현재의 장면에 충실하라. 인생의 각 단계에서 만나는 친구들은 그 시절의 자신을 반영한다. 그러니 오래된 친구라고 해서 그 친구를 통해 지금의 나를 정의할 수 없다. 그 시절 한때 마음이 맞았던 친구일 뿐이다. 시간이 지나면 그 시절 친구를 통해 한때의 나를 설명할 수는 있어도 지금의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서로의 삶 속에서 친구란 일시적인 동반자였다. 이러한 인식을 가지면 현재 우리에게 필요한 지인은 현재의 동반자라 할 수 있다. 오래된 친구들은 과거의 추억을 공유하는 존재지만 현재의 우리와는 다른 길을 걷고 있다. 오래된 친구보다 현재 너에게 필요한 지인들에게 잘하라. 인생은 마치 무대 위의 연극과 같다. 각자의 역할을 맡아 등장과 퇴장을 반복하며 때로는 주연이 되기도 하고 조연이 되기도 한다. 오래된 친구란 이 연극의 초창기부터 함께한 배우들이다. 그들과의 추억은 과거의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다. 하지만 연극은 계속되고 새로운 장면들이 펼쳐진다. 이때 현재 너에게 필요한 지인들이라는 새로운 배우들이 등장한다. 이 인물들은 현재의 장면에 적합한 배역을 맡고 있다. 그들은 우리의 현재 이야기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이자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는 동료들이다. 오래된 친구와 현재의 지인들은 서로 다른 역할을 하는 배우들이다. 오래된 친구는 과거의 장면에서 함께한 배우들이었다.
하지만 현재의 지인들은 이야기를 함께 쓰고 있는 공동 작가들이다. 그러므로 현재의 지인들에게 잘하는 것은 마치 새로운 장면에 적합한 무대 장치를 갖추고 연출하는 것과 같다. 명심하라. 이 무대는 끝나지 않았다. 현재의 장면에 충실하라. 여기까지 마음챙김이었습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소금이 많이 먹을수록 좋다 라는 다소 상식에 반대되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 주제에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